스데반은 계속해서 공회에서 자신의 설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역사를 되짚으면서 이스라엘이 지금 어떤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지 콕콕 집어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악행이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현재 영적인 바벨론과 같은 상태, 바벨론에서 포로로 잡혀 있지만 잡혀 있는 상태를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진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존경하는 지도자는 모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입술로는 존경한다 하지만 참으로 모세를 따르거나 믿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애굽에 있었던 그 노예 상태와 그리고 출애굽 과정을 계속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모세를 처음 만났을 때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를 거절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모세를 이스라엘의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 보내셨습니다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모세를 거절하고 그를 밀어뜨렸습니다. 모세를 거절했다는 것은 그를 보내신 하나님을 거절했다는 말과 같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지만 하나님의 응답하심으로 보냄을 받은 모세를 거부함으로써 결국 하나님을 거부하고 말았다는 사실입니다. 디도서 1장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하나님을 믿는 것 같았지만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악행이 여전한 사람이었습니다. 구원하시려고 구원자를 보내셨는데 구원을 거부한 채 나는 노예 생활이 좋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동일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이 거절한 이 모세를 40년 후에 다시금 보내셨습니다. 그러고는 하나님의 주도적인 역사로서 출애굽을 단행하셨습니다. 그 후 40년 동안 이스라엘은 광야에 있었습니다. 스데반은 그 때를 광야 교회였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모든 40년 동안 모세의 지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모세로부터 살아있는 말씀을 전해 들었습니다. 그 모세가 하나님께서 예언하시던 그 선지자요 다시금 보내실 선지자의 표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모세가 전해주는 생명의 말씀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무사히 삶을 지낼 수 있었습니다. 아침과 저녁에 만나와 메추라기로 배부를 수 있었고 어디를 가든지 목마르지 않도록 물을 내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구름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따라 그들의 길을 한 걸음씩 나아갔습니다. 심지어 이스라엘보다 먼저 앞서가셔서 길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그렇게 40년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 반역을 통하여 죽었던 수많은 사람들을 제외하고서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음과 끝, 광야의 처음과 끝에 사람들의 숫자가 거의 줄지 않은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가 참으로 놀라웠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모세를 거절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전히 광야 가운데서도 모세를 거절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39절 보시게 되면 그들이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였다 말씀을 합니다. 그 결과 송아지를 만들고 그 송아지를 향해서 우리를 출애굽한 신이다. 그리고 또한 우리의 앞길을 인도할 신이다 라는 식으로 만들고 경배하였습니다. 40년 전에 모세를 향한 반역, 모세를 밀어뜨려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에게 세웠느냐라고 말하던 그 말을 40년 후에도 여전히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모세를 밀어뜨렸다는 것은 동일하게 하나님을 그들의 삶에서 추방시킨 것과 같았다라는 말입니다. 송아지를 향해 하나님이다. 우상을 향해 우리를 인도하라. 그들이 애굽에서 보았던 것이 이렇게 우상을 섬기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보고 들은 것이 우상 섬기는 일이라 그는 여전히 홍해와 그 광야에서 베푸신 하나님의 기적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상을 섬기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보이고 한편으로는 애굽에서 보았던 그 우상 섬기는 일에 열정을 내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우상과 동일한 수준에서 섬기는 모습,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디도서 1장의 말씀처럼 입술로는 하나님을 시인하지만 행위로는 하나님을 부인하고 있는 모습과 같았습니다. 철저한 불신앙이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모세를 거절하던 습관은 반복되었습니다. 왕정시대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이 반복되었습니다. 모세가 전하여 준 그 율법의 말씀을 헌신짝처럼 내버리기를 반복했습니다. 왕을 세워 그리고 선지자들을 보내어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깨우치려고 하셨지만 여전히 모세가 전하여 준 율법을 거절했습니다. 모세를 거절했고 모세를 보내신 하나님을 거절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외면하셨다라고 42절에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고자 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그대로 방치해 두셨다라는 말씀을 덧붙이고 계십니다. 더 이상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돌이키시기 위하여 어떠한 노력도 기울이지 아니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하늘의 군대를 섬기는 일에 열심을 내고자 했습니다. 그토록 섬기고자 했던 우상을 섬기는 일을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그들은 우상을 섬기면서도 형통할 줄 알았습니다. 애굽처럼 어쩌면 잘 나가는 제국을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의 결과는 끔찍했습니다. 43절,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하는 그 말씀이 그대로 성취될 줄이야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모스 5장의 말씀을 인용한 내용인데요. 모세를 거절한 대가는 결국 그들이 바벨론으로 이끌림을 받는, 끌려가는, 나라가 망하는 그런 심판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현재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고 나서 수백 년이 지난 이 스데반이 설교하고 있는 이 현재에도 여전히 모세를 거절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향하여 의인이요 선지자요 구원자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또 죽이는 그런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5장 46절 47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이스라엘 사람들, 모세를 믿지 않던 거절하던 그 습관을 지금도 여전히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전히 영적으로 바벨론 포로 가운데 있는 사람들입니다. 스데반이 이스라엘 사람들 공회를 향해서 내리고 있는 영적인 진단입니다. 그들은 지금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지만 그들의 마음은 바벨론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포로 상태에 있다는 겁니다. 죄에 포로된 상황에서 여전히 구원자를 찾아 헤매고 있는 모습, 그러면서도 구원자를 거절하고 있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모습을 반복합니다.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40년 전에 그들이 거절했던 모세를 통해 다시금 출애굽을 경험했던 것처럼 그들이 거절한 참 구원자요 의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밖에 없음을 스데반이 강조합니다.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는 것처럼 이스라엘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는 한 온전한 구원은 전혀 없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바르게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잘 믿기 위해서는 율법의 말씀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구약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바르게 안다 할 수 없습니다. 말씀을 바르게 안다는 건 그 말씀을 듣고 따라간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혼자만의 자유를 꿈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매인 하나님을 통한 자유를 꿈꾸는 것, 그것이 바른 믿음입니다. 하나님과 우상을 함께 섬기는 것, 하나님과 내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동일시하는 그런 삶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만 붙들림 바 되고자 노력하는 삶이 바르게 예수님을 믿는 삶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거절하지 말아야겠습니다. 모세를 삶에서 추방하듯 그렇게 말씀을 멀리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그 말씀대로 열매 맺기 위하여 수고하고 노력하는 모습, 그 말씀이 우리의 감정과 생각까지도 주관하여 주시도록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바르게 믿는 모습이며 영적인 바벨론 포로와 같은 상황을 당하지 않는 일입니다. 광야와 같은 인생에서 우리를 형통하게 인도하실 일은 오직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만을 온전히 신뢰하면서 그 은혜를 받아 누리시는 삶, 오늘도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시는 복된 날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